합병으로 갈게요. 자, 둘 이상의 회사가 경제적으로 뿐만 아니라 법적으로도 하나의 회사로 통합되고 아주 견고한 기업 결합 방식을 우리가 바로 뭐냐? 합병이라 한다 이 말입니다. 뭐 A 회사와 B 회사가 합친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예, 우리가 뭐 엠 앤 에이 한다. 이런 말 들어보셨죠? 예. 자, 독립된 법인격을 가진 둘 이상의 회사가 법에서 정한 절차에 따라서 하나로 된다 이 말입니다. 뭐 개념이 어렵지 않습니다. 예, 충분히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고요. 자, 여기를 사례, 예, 그림을 좀 보시면, 자, A 회사와 아, B 회사, A 회사와 B 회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합병의 유형을 보면 어, 흡수 합병과 우리가 신설 합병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흡수 합병은 A 회사와 B 회사가 합쳐서 A 회사가 된다. 그럼 여기가 뭐야? 이 A 회사에 있는, 예, A 회사가 뭐 존재하고 이 회사가 소멸되는 겁니다. 어디로? 대신 이 회사는 존재하는 거죠. 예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여기는 A 회사와 B 회사 되면서 이 회사가 신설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신설합병, 얘들은 전부 다 소멸된다. 그래서 하나의 법인격은 되는 거 맞아요. 이해됐습니까, 여러분? 예. 그래서 만약에 어, 뭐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병, 이렇게 흡수합병했을 때 여기에 있는 누구? 주주들이 있습니다. 이 사람들이 A 회사와 합병되는 걸 어떻게 해요? 반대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? 어, 반대할 수 있잖아요. 나는 목에 칼에 두어도 이 회사가 안 한다. 그럼 뭐예요? 회사에 대해서 뭘 하냐? 이 주주들이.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한다. 배우셨죠, 여러분? 주식 매수 청구권. 그래서 회사가 자기 주식을 이천십이 년 개정상법 전에는 특별한 목적이 없으면 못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? 회사의 계산으로 했을 때 된다고 했잖아요. 특정 목적일 때. 특정 목적일 때는 또 자기 주식을 취득해야 돼요. 여기 있는 주주들이 이런 자기 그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합니다. 어떻게? 나는 이 회사와 합병되는 걸 반대올시다. 이제 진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된다 이 말입니다. 이럴 때 이 주주들은 이 B 회사에 대해서 내 주식을 사! 이렇게 청구권. 말은 청구권이지만 이건 뭐예요? 실질적으로 형성권이에요. 형성권은 뭐예요? 권리자의 일방적 의사표시로 바로 법률 효과가 발생하는 뭐예요? 단독행위예요. 무슨 단독행위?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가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럼 회사는 이걸 사야 돼, 안 사야 돼요? 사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럼 이 회사는 뭐예요? 어, 특정한 목적, 합병에 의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주식 매수 청구권을 함으로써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.
이해되시죠, 여러분? 예, 또 나올 거예요. 자, 중요한 건 뭐냐? 합병의 유형은 두 가지다. 흡수 합병이 있고 뭐가 있다? 네, 신설 합병이 있다. 그래서 어, 좀 뒤에 가시면 또 나오지만 이런 흡수 합병을 예, 어떻게 해요? 또 두 가지 방법으로 어떻게 나눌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예, 빨리 절차를 간이하게 할 수 있는가. 그래서 간이 합병과 소규모 합병이 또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거는 이제 변론을 하더라도 자, 바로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이렇게 흡수 합병을 제가 말씀드렸죠. 간이화하는 방법으로 두 가지가 있다. 바로 소규모 합병과 간이 합병이 있다. 그래서 이게 나옵니다. 흡수 합병 중에서 이 간소한 방향은 두 가지 합병, 뭐 간이 합병과 소규모 합병이 있다. 뭐 상당히 중요하죠, 이것도. 자, 간이 합병이란 말은 뭐예요? 소멸회사, 소멸회사의 주주총회 승인을 이사회로 한다. 자, A회사, B회사가 A회사로 된다. 이 소멸됩니다. 자, 회사가 기왕에 소멸되는데 주주들 모이겠어요? 와, 만세, 모여요? 안 모이겠죠. 예, 귀찮아서. 이럴 때는 뭐예요? 주총회 대신 이사회 승인으로 합병을 할 수 있다, 이런 말입니다.